안녕하세요. 알피지 보석찾기 슝슝늘보입니다. 게임은 많은데 할 게임이 없다. 맨날 같은 게임. 롤, 배그, 옵치, 서든, 피파? 뭐 같은 게임만 주구장창 하는 시대. 꾸준히 느긋하게 PC RPG 게임 하나 하고 싶은데 항상 순위권인 메이플, 던파는 하기 싫고 뭐 없나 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기 위한 슝슝늘보의 게임 산더미 속 알피지 보석을 찾아라.
아, 힘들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대망의 열네 번째 게임, 아름다운 배경과 귀여운 캐릭터로 큰 사랑을 받았으며 현재 아이피를 활용한 다양한 모바일 게임과 옛날 버전 제로까지 출시하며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바로 라그나로크. 선정 기준 검사를 시작합니다. 인기 검색어 순위 구십칠 위, 업데이트 내역 이천십구 년 레벨 확장까지 되며 다양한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직업은 돌림판 결과 도둑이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출시된 게임으로 만화 라그나로크를 원작으로 제작되었으며 투디 캐릭터가 쓰리디 맵을 뛰어다니는 독특한 그래픽을 지니고 있는 게임입니다. 아기자기한 캐릭터들로 초반 여성 유저들에게도 인기가 상당히 많았던 게임이었습니다. 레벨은 트오세와 비슷한 구조로 캐릭 자체 레벨과 스킬을 찍는 레벨이 따로 존재하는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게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의 처음 진행 시 퀘스트를 주긴 하나 대부분 사냥 노가다로 레벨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기존 영상들의 경우 사냥 노가다만으로 레벨을 올리는 경우 평가가 좋지 않았습니다. 신규 유저의 경우 흥미를 느끼기 어려운 초반부터 효율이 좋은 사냥터에 대해 직접 찾아봐야 하는 것은 상당한 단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라그나로크의 경우 오히려 사냥 노가다가 재밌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낙원단이라는 컨텐츠를 통해 어느 정도 자신에게 맞는 사냥터와 장비 지급 퀘스트에 대한 문구까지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낙원단 지원 아이템의 존재 덕분에 사냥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넉넉고 사냥만 반복적으로 하는 단순 노가다 알피지 게임은 파밍과 사냥의 즐거움을 주 컨텐츠로 삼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그나로크는 그 장점을 정말 잘 활용한 게임이었습니다. 몹들이 떨기는 잡템도 퀘스트 재료로 대부분 활용 가능하며 유저들의 구입과 판매가 생각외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초반 유저가 그나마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며 부캐릭 육성 시에는 퀘스트를 통해 좀 더 편하게 레벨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이기에 잡템에 대한 처리 방식은 지금까지 플레이한 게임 중에서는 제일 좋았습니다. 바로 앞에서의 설명처럼 초반 플레이 시 장비로 인한 사냥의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팔십 렙 이후 사냥이 점점 느려지는 것을 느꼈고 아이템을 조금은 맞추기 위해 노력해보았습니다. 당시 잡템과 기타 장비템들을 팔고 화폐 제니가 어느 정도 존재하였으나 다른 장비를 맞추기 위한 금액에는 턱없이 부족하였습니다. 게임 플레이 자체가 상당히 재미있어 컨텐츠 처음으로 유저들 간의 현금 거래까지 감행할 생각으로 아이템을 구매하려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신규 눈에 좋아 보이는 아이템들은 상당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 구매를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과거 메이플 스토리 올럭표도와 비슷한 느낌으로 게임 자체 내 저레벨 고효율 아이템이 존재하였으며 그 아이템들은 가격대가 상당히 높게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그 아이템들의 가격 수준은 신규 유저들이 게임의 인플레이션을 몸소 체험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애초에 게임 아이템 정보가 빠삭한 고인물 유저가 아니라면 무자본 육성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어느 정도 저자본 육성을 하시게 된다면 이벤트성 아이템 용품 판매를 적극 활용하여 초반 자금을 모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라그나로크의 플레이 도중 수도 프론테라에 도달하고 엄청난 수의 노점상에 놀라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수의 노점상 이유는 다클라 지원을 하기에 발생한 것이었습니다. 오래된 게임들의 특이한 점 중 하나는 다클라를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부캐들을 끌고 다니며 사냥하는 모습도 볼 수 있으며 많은 수의 노점상은 대부분 다클라를 이용한 부캐 상점으로 거품 그 자체였습니다. 또한 공략을 찾아보게 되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된 것은 부캐릭 육성이었습니다. 아이템의 판매를 위한 노점 상점과 파티시 버프와 이득으로 인해 끌고 다니는 용, 워프 시스템을 이용하기 위한 부캐릭 등까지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었습니다. 활용에 따른 장점도 있겠지만 단점도 극명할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당장 신규 유저들은 부캐릭 선 육성에 거부감이 생길 수 있으며 부캐릭 육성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도 존재하기에 다클라 활용 부분은 게임 호불호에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생각됩니다. 라그나로크 플레이는 전반적으로 재밌었던 기억이 큰 부분을 차지하지만 신규 유저의 접근이 힘든 게임 중 하나라고 보였습니다. 과거의 향수를 잊지 못하고 찾는 복귀 유저와 신규 유저들이 존재하나 불편한 퀘스트 라인과 위치 안내도 해주지 않는 퀘스트들도 다수 존재하여 퀘스트를 안하게 되는 경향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메인 퀘스트 자체도 매끄럽지 못하며 퀘스트 확인 자체도 불편하여 신규 유저들에게는 상당히 불친절한 게임으로 다가왔습니다. 또한 신규 점핑 이벤트를 진행하지 않을 경우 초반 도움되는 신규 복귀 지원 아이템도 존재하지 않아 일정 수준까지의 육성은 힘들어 보였습니다. 앞에서 말한 사냥이 할만하다는 것은 자본으로 아이템을 맞출 생각을 하기 전까지였습니다. 자본이 있거나 부캐 육성을 하시는 분들과의 사냥 효율 자체는 극심하게 차이가 나 장비에 욕심을 내기 시작한다면 게임의 흥미가 확 떨어지게 됩니다. 초반 순수 플레이만으로 제니를 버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일정 수준의 자본을 투자하지 않는 이상 좋은 장비를 맞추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몇 가지 개선만 된다면 상당히 좋은 게임으로 성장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라그나로크에 대한 정보는 인벤 사이트와 라그온게이트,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였습니다. 이상 라그나로크의 총평입니다.
라그나로크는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쉬운 플레이를 통해 여성 유저들도 쉽게 접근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냥 노가다를 통한 레벨업 과정 중 잡템 자체를 활용한 퀘스트와 구입하는 유저들의 존재로 사냥 노가다 자체가 재미있는 신기한 특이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클라의 호불호와 무자본 신규 유저의 육성 도중 느끼는 성장 한계치, 퀘스트 안내의 불친절함, 초반에도 느껴지는 자본에 따른 육성 효율 등 신규 유저가 접근하기에 단점들이 크게 다가온 게 현실이었습니다. 점수로 간단 평가하겠습니다. 점수는 신규 유저 플레이 시 점수로 상당히 주관적임을 안내해드립니다. 십 점 만점 기준 삼 점 드리겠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사냥 노가다 자체는 플레이한 게임 중 탑삼 안에 들 정도로 재밌었습니다. 하지만 장비 지원 자체가 효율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모든 문제는 돈으로 연결되어 무일푼으로는 사실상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보였습니다. 만약 저자본 이만 원 내외 금액으로 플레이에 적응하는 데까지 감당이 되었다면 상당히 높은 점수를 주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운영진의 유저와의 소통과 편의성 개편을 어느 정도 진행만 한다면 게임 내에 한 줄기의 빛이 내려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게임은 바로 드래곤 네스트입니다. 모든 국내 알피지를 플레이하고 알피지 마스터가 되는 그날까지 알피지 속 보석찾기는 계속됩니다. 추천 게임이나 게임 플레이에 대한 질문사항은 메일이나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꽃등심TV 슝슝늘보였습니다.